전남도 의대 공모에 불참을 결정한 순천대학교에서 대학 구성원 대상 첫 의견 수렴이 진행됐습니다. 설립 방식과 절차, 객관성 등에 대한 날카로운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광주시가 민간 군공항 이전을 위해 무안에 사무실을 꾸리고 홍보를 시작했습니다. 주민들은 거세게 반발했습니다. 주철현 국회의원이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으로 임명됐습니다. 2026년 지방선거에서 전남의 표심을 노리겠다는 전략으로 풀이됩니다. 기록적인 폭염이 계속되는 가운데 비 소식도 뜨문뜨문합니다. 농업용수 공급에 차질이 전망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전남 뉴스입니다.
전남도 의대 공모에 불참을 선언한 순천대학교에서 대학 구성원들의 의견을 듣는 자리가 처음으로 마련됐습니다. 공모 용역 수행기관인 에이티커니 코리아가 구성원들과 질문 답변을 이어갔는데요.
공모불참 불이익과 일대학 이병원 설립 방식 등에 대한 날카로운 질문들이 쏟아졌습니다. 보도에 서경 기자입니다.
지난 10일 오전 목포대, 오후 순천대에서 각각 열린 전남도 의대 신설 공모 방식 확정을 위한 대학 설명회. 공모 불참 입장을 거듭 밝힌 순천대에서는 긴장감 속에 의견 수렴이 진행됐습니다. 대학 구성원들은 전남도가 제시한 1대학 2부속병원 방안에 대해 비현실성을 꼬집었습니다.
혜택이 구현될 수 있도록 지원책을 마련하는 방향으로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의대 신설에 떨어진 지역에 첨단 의과학연구센터와 대학병원 분원을 설치하겠다는 복안인데 이미 10년 전 화순에 조성된 의과학연구센터도 활성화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설립방식 선정위원회에서는 우리 지역에 적합한
의대 본교와 이 부속병원의 거리 차이가 150km에 이르는 만큼 의대생 실습과 기자재 투입 등 측면에서도 현실성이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첨단의학연구센터를 여기다 넣어놓는다고 하더라도 정부의 연차별 사업에서 보장을 절대 못합니다. 개별 사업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평가 기준에 대한 내용들은 실제로 의과대학을 운영해야지만이 대학병원 설립 방식에 관련된 사항들, 그리고 앞서 공유를 대표적인 사항들은 앞서서 이제 말씀을 드린 바와 같이 저희가 계속해서 진행한 결과 설립안에 대한 의견으로 1의대,
용역기관이 제시한 대학 평가 기준이 이미 의대를 운영하고 있는 대학 수준처럼 높게 설정돼 있다는 점도 지적됐습니다. 교육과정과 자원 등 36개 부문이 제시됐고 의대생이 지역 밖으로 유출되지 않도록 할 대학의 자구책 등이 요구됐기 때문입니다.
대학 구성원들은 의견 수렴과 설립 방식에 대한 의구심도 드러냈습니다. 용역기관이 제시한 의견 수렴 표본이 2천여 명인데 이 숫자가 전남 도민 전체의 의견을 대표할 수 없다는 겁니다. 설립 방식 두 가지 방안에 대해서도 전남도의 노력과 소통 부재를 꼬집었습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마치 두 개의 의과대학을 유지하고 있고 그런 가운데서 한 대학의 인증을 뺏어버리는 그런 심사 절차 <laughs> 같이 느껴질 정도로 상당히 무리한 부분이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순천대가 공모 불참을 끝까지 유지하면 용역기관의 대책은 무엇이냐는 질문도 나왔습니다.
지금 그 말씀 주신 그 지금 뭐 좀 고려하고 있는 뭐
오병길 대표는 목포대를 단수 추천할 수밖에 없다고 답변했습니다.
한 학교라도 거기에 응하여 사업 계획을 내고 그 내용에 있어서 적절성, 적정성 평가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저희는 추천 대학을 선정하고 종료하는 형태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실질적으로 의대를 운영하게 될 대학 구성원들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한 전남도 공모 용역 수행기관, 전남도 국립의대 설립 방식 확정안은 12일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hellotv뉴스 서경입니다.
전남도 의대 신설 용역 수행기관이 지난 10일 목포대와 순천대에서 대학 구성원 대상 설명회를 연 가운데 순천시가 입장을 밝혔습니다. 노관규 순천시장은 순천대 설명회에서 보이듯이 구성원들이 단일의대 설립안의 실망과 분노, 또 진정성에 대한 의구심을 나타냈고 공동의대, 복수의대 주장이 계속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노 시장은 김영록 도지사에게 간청한다며 전남도 의대 공모 용역을 이제라도 멈추고 두 대학이 자율적으로 중앙정부에 신청하게 해 정부의 판단에 맡기는 결단을 내려달라고 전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주철현 국회의원이 최고위원으로 임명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11일 최고위원 회의를 열고 지명직 최고위원으로 전남 도당위원장인 주철현 의원과 경남 도당위원장인 송순호 의원을 임명했습니다. 이번 인선은 오는 10월 재보궐선거를 포함해 오는 2026년 지방선거 등에서 호남과 영남 표심을 노리겠다는 전략이 담긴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장마철이 지나고 찾아온 폭염으로 전남 일부 지역에 연일 비가 내리지 않으면서 농업용수 공급에 차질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가 지난 10일에 집계한 주요 저수지별 저수율 현황을 보면 전남에서는 완도 29%, 고흥과 강진, 진도, 장흥이 32% 안팎에 그치는 등 전남 전체 저수지 평균이 평년의 절반 수준에도 못 미치는 49%를 밑돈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저수율이 줄어든 건 지난달 광주와 전남의 평균 강수량이 예년에 비해 30% 수준에 머무는 등 강수량이 크게 감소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와 각 지자체는 농업용 수로에 직접 물을 공급하거나 농작물 피해를 우려해 현장 점검에 나서면서 저수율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한국후계농업경영인 전라남도 연합회가 쌀값 폭락 사태와 관련해 현 정부의 대응을 규탄하고 쌀값 20만 원을 보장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한농연 전남연합회는 지난 10일 전남도청 일대에서 트럭 시위를 열고 8월 말 기준 80kg 산지 쌀값은 17만 6천 원으로 16%나 하락했다며 매년 2,000헥타르에 달하는 벼 재배 면적을 줄였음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지난해 공공비축미 매입 물량을 줄여 쌀값 폭락을 부추겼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현 정부가 쌀값 보장을 이행하지 않을 경우 전국 농민과 연대해 대규모 정권 퇴진 운동을 전개할 것이라며 대책을 조속하게 마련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광주시의 민간공항과 군공항을 무안군으로 이전하는 사업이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광주시가 무안군에 사무실을 차려 군공항 이전을 홍보하고 있는데 주민들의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장혜원 기자입니다.
강기정 광주시장이 지난 9일 광산구청에서 열린 민간공항과 군공항 설명회에서 추진 현황을 발표했습니다. 강 시장은 민간 군공항 이전 사업이 늦어지고 있다며 올 연말까지 되든 안 되든 결론을 짓겠다고 밝혔습니다. 강 시장의 발언에 김영록 전남도지사가 이틀 연속 입장문을 발표하며 중재에 나섰지만 무안 주민들의 민심은 싸늘하기만 한 상황. 무안 주민들은 11일 일로 전통시장에서 성명서 발표와 민간 군공항 이전 반대 시위를 열고 즉각 반발했습니다. 주민들은 광주시의 홍보 행위가 자치권을 훼손하는 행위라며 국민들과 소통하는 사무실인 열린대화방을 철수하라고 강조했습니다.
저희가 반대하는 입장으로 철수하라고, 그 열린 대화방을 무안군의 자치권 훼손 부분이 커서 사무실을 철수하라고 촉구하는 부분이.
주민들의 반대에도 광주시는 무안군의 9개 읍면을 돌며 집중 홍보를 진행한다는 방침입니다. 가덕도 신공항과 새만금 공항 일정이 가시화되면서 항공 수요를 선점하기 위해 올해 말까지 민간 군공항 이전에 대한 결정을 내리겠다는 광주시. 오는 19일 전남도에서 민간 군공항 이전 간담회가 열리는 가운데 광주 국회의원들의 참여가 예정돼 어떤 결과가 나올지 주목됩니다. 헬로tv뉴스 장혜원입니다.
전남교육청이 인사혁신처에 특수지 등급 조정안 재검토를 요청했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이번 등급 조정안에 따라 전남 지역에서 특수지가 해제 또는 하락될 예정인 학교 가운데 도서 지역 등이 포함되면서 교육 여건 악화가 우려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인사혁신처의 등급 조정 대상인 32곳에 대해 현행 유지 또는 전면 재검토해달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인사혁신처는 전국 국가기관을 대상으로 5년마다 교통이 불편하고 교육시설이 열악한 지역을 평가해 특수지 근무자에게는 인센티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여수 남면 연도 앞바다에서 실종 신고가 접수된 잠수부 2명이 여수 해양경찰에 수색 1시간 만에 발견됐습니다. 여수해경은 11일 오전 11시 46분 연도 남동쪽 약 13km 떨어진 해상에서 5톤급 어선 A호 잠수부 2명이 수중 작업을 위해 입수한 뒤 출수 시간이 지나도 나오지 않는다는 신고를 접수했습니다. 해경은 경비 함정과 구조대를 급파해 집중 수색을 실시한 결과 사고 지점 인근에 표류하고 있던 잠수부 2명을 무사히 구조했습니다. 해경은 당시 빠른 조류로 인해 줄을 놓쳐 사고를 당한 것으로 보이는 만큼 수중 작업 시 무리한 작업을 피하고 안전장비를 철저히 점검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전남교육청이 2025학년도 공립유치원과 초등학교, 특수학교 교사 225명을 선발합니다. 이번 모집 규모는 사전 예고된 인원보다 27명 늘어났으며 지난해 선발 인원인 181명보다 40여 명 증가했습니다. 특히 이번 초등 선발에서는 전남에서 자란 이주 배경 학생이 초등학교 교사로 임용될 수 있는 다문화 인재 전형이 처음으로 포함됐습니다. 응시 원서는 이달 30일부터 10월 4일까지 전남교육청 온라인 교직원 채용 시스템을 통해 접수할 수 있고 1, 2차 시험을 거쳐 내년 2월 5일 최종 합격자가 발표됩니다. 환경부 2025 탄소중립지원센터 신규 대상지로 신안군과 나주시가 추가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전남에서는 전남도와 목포, 여수, 신안과 나주까지 5개 센터가 운영될 예정입니다. 환경부 탄소중립지원센터는 탄소중립을 선도하는 지원기구로 부문별 탄소중립 구축 모델 개발과 조사, 연구, 온실가스 통계 분석 등 업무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수시가 섬 지역에서 응급 환자가 발생할 경우 신속하게 이송할 수 있도록 헬기 착륙장을 신설했습니다. 여수시는 행정안전부 특별교부세 2억 원을 확보해 남면 금오도와 삼산면 손죽도에 추가로 헬기 착륙장을 마련했습니다. 여수시는 응급시 원활하게 환자들을 이송할 수 있도록 착륙장 관리에 집중할 방침입니다. 전남 영암에서 김대중 전 대통령이 살아생전 타고 다녔던 방탄 차량이 일반인에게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 영암군은 10일 영암읍 영암터미널 일대에서 김 전 대통령 탄신 100주년 기념식을 열고 지난 1996년 출시된 국내 첫 특수 방탄 경호 차량을 공개했습니다. 이 차량은 정주영 현대그룹 명예회장이 당시 대통령 후보였던 김 전 대통령과 한나라당 이회창 총재, 김정일 국방위원장에게 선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장흥군이 2025년 특별지원사업 공모에 선정돼 11억 9천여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장흥군은 유치면 복지회관 리모델링과 경로당 CCTV 설치 등 모두 11개 사업이 특별지원사업 심사위원회의 심사를 거쳐 선정돼 복지회관 목욕탕을 확장하고 경로당 9곳 주변에 CCTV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이번 공모는 영산강 유역 환경청에서 추진하고 상수원 관리지역에 위치한 8개 시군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고흥군이 우주항공을 주제로 한 여행 상품을 개발하기 위해 유관기관과 손을 맞잡았습니다. 고흥군은 지난 9일 한국관광공사 광주 전남지사와 전라남도 관광재단 등 4곳과 업무 협약을 맺고 고흥 지역 야간 관광을 활성화하고 여행 상품을 함께 추진하기로 약속했습니다. 고흥군은 이번 협약을 계기로 다양한 우주항공 체험 프로그램을 마련해 과학교육 여행 문화를 확산해 나갈 방침입니다.
전남교육청이 초등 보결 수업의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 통합 예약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전남교육청은 그동안 보결 수업 지원을 희망하는 학교와 교육지원청의 경우 유선으로 일정 확인 후 공문을 발송해야 했지만 이번 시스템이 본격적으로 개통되면서 간편하게 업무를 추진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적극적으로 활용해 학교 현장의 어려움을 해소해 나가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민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